필리핀 의료 선교를 위해 한국교회의 섬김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많은 이들이 함께 연합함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시간이 됐다고 합니다. 현장에서 윤여일 통신원이 전합니다.
치아 상태가 굉장히 열악해요. 어, 여기 분들이. 그래서 어, 지금 치과 진료가 절실히 필요하는 하는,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사역들을 통해서 섬기고 하는 것이 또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이유를 떠나서 반드시 도움은 필요하다라고 생각됩니다.
필리핀 선교지의 의료 선교를 통한 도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산의 호산나교회는 마닐라한인연합교회와 함께 의료 선교를 지속적으로 이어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단기 선교 방문이 재개되며 의료 선교에 동참한 이들이 더욱 많아졌습니다.
보통 치과가 환자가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전체 진료 시간이 지체되고 했었는데 아마 이번만큼은 그런 일이 없이 정시에 잘 끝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 선교팀도 더 단합이 되고 또 어, 필리핀 한인연합교회와 더 관계가 돈독히 되고 또한 이, 이 사역을 해서 어떤 복음 씨앗들이 더 뿌려지고 더 성숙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치과, 피부과, 그리고 성형과 정형외과 등 총 아홉 개의 과가 의료선교팀으로 구성됐습니다. 이에 환자들은 현장에서 본인들이 필요로 하는 진료를 다 받아볼 수 있었기에 더욱 감사했습니다.
매년 멀리서 이렇게 의료팀이 와서 필리핀 현지인을 섬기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닐라 한인연합교회 성도들과 연합하고 같이 협력 사역하고 있는데 통역이며 또 음식으로 준비하신 많은 성도들, 또 그 혜택들이 우리 필리핀 현지인들에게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의료 선교를 통해서 현지인들뿐만 아니라 우리 한인들까지도 의료 혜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부산 호산나교회와 인천치과협회에서 귀한 발걸음으로 오셔서 이 땅에 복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번 의료 선교가 우리 아픈 몸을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는 생명의 사역이 되기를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많은 이들이 함께 연합한 의료선교를 통해 필리핀 영혼의 회복이 이뤄지길 기도합니다. 필리핀 파리냐케에서 씨티에스 뉴스 윤열입니다.